안녕하세요. 민요 강사 정종화입니다. 예, 오늘 같이 도와주실 선생님 최주연 선생님, 어, 장미순 선생님 오늘은 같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십사 페이지 양산도 배워보겠습니다. 예. 제가 한 소절 하고 한 소절 따라 하는 걸로 일 절 일단은 해보겠어요. 예, 예, 시작. 예, 예, 동원토리 연시춘하니 시작. 동원토리 연시춘하니 일촌의 광음이에서 아다. 시작. 일촌의 광음이에서 아다. 세월아 봄철아 어고가지 마라. 시작. 세월아 봄철아 어고가지 마라. 장안의 호걸이 다 늙어 간다. 장안의 장안의 호걸이 다 늙어 간다. 에이 에이 동원 동원토리 연시춘하니 일촌의 광음이에서 아다. 세월아 봄철아 어고가지 마라. 장안의 호걸이 다 늙어 간다. 예, 예, 일 절 하면 이 절, 삼 절, 사 절 가는데 이 절 한번 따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 시작. 예, 예, 이 절 양동맹산 흐르는 물을 시작. 양동맹산 흐르는 물은 감돌아든다고 무병루가로다. 감돌아 감돌아든다고 무병루가로다. 삼사는 발락에 모란봉이요. 삼사는 삼사는 발락에 모란봉이요. 예수 정부의 능나도로다. 예수 예수 정부의 능나도로다. 이절 양동 양동맹산 흐르는 물은 감돌아든다고 무병루가로다. 후렴 삼사는 발락에 모란봉이요. 예수 정부의 능나도로다. 에헤이. 삼 절 따라 해볼게요. 옥동도와 만수천하니 옥동 옥동도와 만수천하니 가지 가지가 봄빛이로다. 가지 가지 가지가 봄빛이로다. 일락은 서산에 해 떨어지고 일락은 일락은 서산에 해 떨어지고 월출동령에 달 솟아온다. 에 옥동 옥동도와 만수천하니 가지 가지가 봄빛으로 오다. 일락은 서산에 떨어지고 월출동령에 달 솟아온다. 맨드라미 봉선한 느르퉁퉁 호박고 맨드라미 맨드라미 봉선한 느르퉁퉁 호박고 흔들흔들 저령고 달랑달랑 방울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저령고 달랑달랑 방울고 에라 놓아라 아니 못 놓겠네. 에라 에라 놓아라 아니 못 놓겠네. 응제를 하여 얻어 못 놓겠네. 오 절 해볼까요? 서슬단풍 찬바람에 짝을 잃은 기러기. 서슬단풍 서슬단풍 찬바람에 짝을 잃은 기러기. 야월공산 깊은 밤을 지새어온다. 야월공산 깊은 밤을 지새어 온다. 아서라 말어라 내가 그리 마라. 아서라 아서라 말어라 내가 그리 마라. 사람의 발시를 왜 그리 마라. 사람의 사람의 발시를 왜 그리 마라. 예, 이렇게 하는데, 자, 일 절 한 번만 더 어, 따라서 해보고 쭉 한번 해볼게요. 에, 에, 시작. 에, 동원들이 편시춘하니 시작. 동원 토리 편시춘하니 일촌의 광음이에서 가다. 일촌의 전의 광음이에서 가다. 세월아 봄철아 어고가지 마라. 세월아 세월아 봄철아 어고가지 마라. 장안에 오고 어리 다 늙어 간다. 장안에 장안에 오고 어리 다 늙어 간다. 예, 요렇게 갑니다. 그죠? 일 절 때문에 이 절도 되고 한다 그랬어요. 그죠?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까지 쭉 연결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하면은 양독으로 넘어갑니다. 에 시작. 에 양독 맹산 양독 맹산 시작. 양독 맹산 흐르는 물을 감돌아든다고 부병루가로다. 삼산은 삼산은 발락에 노란봉이요 일소정부 은혜 능라도 로다. 에 옥동 옥동 포항 만수천하니 가지 가지가 봄빛이로다. 일락은 서산에 떨어지고 월출동령에 달 솟아온다. 맨드라미 맨드라미 봉선아 퉁퉁 호하고 흔들흔들 초롱꽃 달랑달랑 방울고 에라 놓아라 아니 못 놓겠네. 응지를 하여도 못 놓겠네. 에이 서슬단풍 찬바람에 짝을 잃은 기러기 야월공산 깊은 밤을 지새운다. 아서랑 아러라 내가 그리 마라 사랑의 갈새를 왜 그리 마라. 예, 오늘 양산도 배워봤는데 어, 예, 음, 오늘 또 수고하신 선생님들, 예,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고 오늘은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